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년내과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병원에 출근하면서 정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칠십팔 세 김할머니가 응급실로 오셨거든요. 집 앞 계단 두 개를 올라가다가 그만 넘어지신 거예요. 겨우 두 계단인데 말이죠. 할머니는 손목 골절로 수술을 받으셨고 검사를 해보니 할머니 악력이 고작 십이 킬로그램밖에 안 나왔어요. 정상 성인 여성의 절반도 안 되는 수치였죠. 더 놀라운 건 할머니가 하루에 드시는 단백질이 이십오 지도 안 됐다는 사실입니다. 할머니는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도 밥은 잘 먹어요. 김치찌개에 밥 한 공기, 나물 반찬 몇 가지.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배불리 먹는다고 해서 필요한 영양소를 다 섭취하는 게 아니거든요. 특히 단백질은 의식적으로 챙겨 먹지 않으면 절대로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계단을 두 칸씩 뛰어 올랐는데 지금은 한 계단 오르기도 벅차다. 무거운 물건을 들기가 어렵다. 조금만 걸어도 금세 숨이 찬다. 병뚜껑을 혼자서 열기 어렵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사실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단백질 부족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최근 질병관리본부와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충격적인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팔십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칠십 퍼센트가 단백질 부족 상태입니다. 그 결과 낙상사고가 최근 삼 년간 이십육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감소증 때문에 낙상과 골절 위험이 이 배에서 삼 배까지 높아지고 특히 고관절 골절의 경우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무서운 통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희망적입니다. 실제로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확신하게 된 한 가지가 있거든요. 바로 올바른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노화를 십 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방송인 송은이 씨가 이런 말을 하면서 화제가 됐어요. 근육 일 킬로그램의 가치가 약 천삼백만 원이라고 근육으로 일억 만들기에 도전한다고 말이죠. 실제로 단백질 파우더 큰 통을 사놓고 끼니마다 단백질을 이십 지씩 꼬박꼬박 챙겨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의사로서 진료실에서 매일 확인하고 있는 정말 심각한 현실이더라고요. 실제로 근육이 사라지면 일상이 달라지고 지갑도 달라집니다. 기운이 떨어지고 약은 늘어나고 걸음걸이도 불안해지죠. 넘어지기라도 하면 병원비, 재활비, 간병비까지 생각보다 훨씬 큰 돈이 들어가거든요. 송은이 씨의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도 곧 실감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의 근육은 오십 대 이후부터 매년 약 일 퍼센트씩 사라진다는 걸 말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육십 대가 되면 이 속도가 두 배로 빨라진다는 점이에요. 지난주 진료실을 찾은 육십팔 세 정남수 어르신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엔 계단을 두 칸씩 뛰어오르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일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요. 장 보러 갔다 오면 온몸이 아파요. 이건 단순한 노화일까요? 보건복지부의 최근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무려 세 명이 근감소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가장 먼저 생기는 문제가 낙상과 골절입니다. 근감소증이 있는 분은 그렇지 않은 분보다 골절 위험이 무려 삼 배나 높아진다고 하죠. 한 번 넘어지면 평균 회복 기간이 여섯 개월 이상 걸리고 그 사이 다른 병이 생기는 악순환이 시작되기도 해요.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칠십 세가 넘어서도 오십 대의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런 분들을 수없이 봐왔거든요. 작년에 제게 오신 칠십이 세 박성기 어르신의 사례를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전북 익산에 사시는 분이신데 처음 오셨을 때 체중은 육십사 킬로그램이었지만 근육량은 심각하게 부족했습니다. 악력 검사 결과는 고작 십팔 킬로그램, 정상 성인 남성의 절반 수준이었어요. 물건을 잘 떨어뜨리고 병뚜껑 하나도 혼자 못 열겠어요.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도 벽을 짚어야 하는데 그게 너무 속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세 개월 후 그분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악력이 이십팔 킬로그램까지 회복됐습니다. 무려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수치예요. 지금은 아침마다 뒷산에 오르시고 손자와 축구까지 하신답니다. 이게 과연 예외적인 사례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제가 직접 관찰한 수천 명의 중장년층 환자들 중 단백질 섭취량을 제대로 늘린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세 개월 이내 눈에 띄는 근력 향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핵심이에요. 잠깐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끄려고 하셨던 분 계신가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건강, 그리고 남은 인생의 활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 정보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당신의 혈관 나이는 실제보다 열 살 더 많습니다. 칠십 세이면 혈관은 팔십 세라는 뜻이죠. 좀 섬뜩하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이게 남 얘기가 아닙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혈관도 빠르게 늙기 시작해요. 미국 심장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을 일 점 이 이상 먹은 육십 세 이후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혈관 탄력성이 평균 십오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단백질 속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에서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재료인데요. 쉽게 말하면 딱딱한 호스에 미끄러지는 윤활유를 바르는 것처럼 혈관이 막히지 않고 매끄럽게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실제 사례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육십오 세 이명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혈압이 백육십에 구십오, 혈관 나이도 검사해 보니 칠십오 세로 나왔어요. 실제 나이보다 열 살이나 많았던 거죠. 저는 그분께 식물성 단백질 중심 식단을 권했습니다. 그 결과는요, 여섯 개월 후 혈압이 백삼십오에 팔십으로 안정됐고 혈관 나이도 육십팔 세로 젊어졌어요. 무려 일곱 살이나 줄어든 거죠. 요즘은 계단도 훨씬 수월하게 올라가요. 전엔 중간에 쉬었는데 지금은 삼 층까지 한 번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환하게 웃으셨어요. 이 사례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단백질도 무작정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식물성과 동물성의 비율이 중요합니다. 제가 권하는 비율은 이렇습니다. 식물성 육십 퍼센트, 등푸른 생선 같은 해산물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동물성 단백질 십 퍼센트. 왜 이렇게 나누냐고요? 식물성 단백질에는 혈관을 보호하는 식이섬유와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단백질이 혈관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혈당 조절, 특히 당뇨 예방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꼭 알려드려야 합니다. 특히 당뇨를 걱정하시는 분들께는요. 여러분, 오십 세 이후에 당뇨병 발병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세 명 중 한 명 무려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당뇨 전 단계까지 포함하면 절반이 넘는 분들이 이미 혈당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서울대병원 연구를 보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오십 대 이상 성인들이 당뇨병 발병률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놀랍죠? 그럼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단백질이 혈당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탄수화물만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훅 올라갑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죠. 근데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그 속도가 훨씬 천천히 올라가요. 마치 급하게 타오르는 불길에 물을 뿌려서 불을 천천히 잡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면 당뇨도 얼마든지 관리가 가능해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오십구 세 최성진 씨가 저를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저 당뇨 판정 받았어요. 공복 혈당은 백사십오, 당화 혈색소는 칠 점 팔이래요. 상당히 높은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어요. 혈당을 다스리는 식사 순서와 단백질 섭취법을요. 가장 중요한 건 식사 순서였습니다. 먼저 채소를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그리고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 한 단백질은 꼭 포함시키시도록 했죠. 예를 들면 두부 반모, 계란 두 개, 닭가슴살 한 조각 정도입니다.
그렇게 네 개월이 지나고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공복 혈당은 백십오로 내려갔고 당화 혈색소도 육 점 이까지 떨어졌습니다. 약을 끊어도 될 정도로 좋아진 거죠. 선생님 덕분에 이제는 식사도 즐겁고 혈당 걱정도 덜었어요. 가족들도 제가 훨씬 건강해졌다고 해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하시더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무엇을 먼저 먹느냐가 그날 하루의 혈당을 좌우합니다. 자고 일어난 우리 몸은 온몸이 에너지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때 첫 번째로 채소와 단백질을 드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제가 진료한 수많은 환자 중 아침마다 달걀 두 개 혹은 그릭 요거트를 챙겨 먹은 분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세 개월 내에 눈에 띄는 혈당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느냐고요? 저는 수치가 아니라 그분들의 얼굴빛과 생활 변화를 직접 보고 느낍니다. 그리고요, 단백질의 놀라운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은 뇌 건강, 특히 치매 예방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혹시 나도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데 이런 생각해 보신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오후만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환자분들께 정말 많이 들리는 고민이에요. 나이가 드니까 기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올바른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이십 대 때처럼 활기를 되찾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일본 도쿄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이상이 단백질을 섭취한 육십 세 이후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피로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놀라운 수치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단백질은 단순한 근육 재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 바로 미토콘드리아를 만드는 주재료가 바로 단백질이거든요. 미토콘드리아가 많을수록 몸 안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또 단백질 속 아미노산은 뇌를 깨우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데도 쓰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잘 챙겨 드신 분들은 오후에도 졸지 않고 머리가 맑고 몸이 가벼워져요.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광주에 사시는 육십이 세 정병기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하루 종일 몸이 천근만근이에요. 이게 나이 탓일까요? 이렇게 저를 찾아오셨어요. 식단을 점검해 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나왔습니다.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정상인의 절반 수준밖에 안 드셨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식단을 이렇게 바꿔드렸습니다. 아침엔 달걀 두 개와 우유 한 잔, 점심엔 생선이나 닭가슴살, 저녁엔 두부나 콩류를 꼭 포함시키시도록 했고요. 특히 운동 후 삼십 분 이내 꼭 단백질을 드시도록 강조해 드렸습니다. 산책만 하셔도 좋으니 운동 후엔 바로 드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두 달 뒤 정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침에 눈이 번쩍 떠져요. 오후 삼 시만 되면 졸리던 내가 지금은 저녁까지도 멀쩡하게 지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더 놀라운 건 그분이 등산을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지난주엔 지리산도 다녀왔어요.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인데 말이에요. 이렇게 뿌듯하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함께 기뻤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력 회복을 위한 단백질 섭취의 황금 타이밍, 바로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입니다. 이때는 우리 몸이 단백질을 가장 잘 흡수하는 시간이에요. 어느 정도냐고요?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산책, 계단 오르기, 맨손 체조라도 괜찮습니다. 운동 후엔 꼭 단백질을 챙겨 드셔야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어요. 정말 효과 있느냐고요? 제가 진료한 만성피로 환자 수천 명 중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단백질 식단을 실천한 지 두 달 내에 기력 회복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칠십이 세 최순자 할머니는 기억력 저하로 치매를 걱정하셨는데 검사해 보니 단백질을 하루에 삼십 지밖에 안 드시고 계셨어요. 우리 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뇌도 우리 몸의 한 부분이잖아요. 뇌세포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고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화학물질들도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뇌를 도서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책을 정리하고 찾아주는 사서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이 사서 선생님들이 바로 단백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사서 선생님들이 힘이 없어져요. 그러면 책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찾고 싶은 책도 빨리 찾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세 개월간 매일 달걀 두 개씩 드시고 저녁에는 두부찌개를 끓여 드신 결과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선생님, 요즘 기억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어제 뭘 먹었는지도 다 기억나고 손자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아요. 심지어 이십 년 전 이야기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정말 신기하죠? 이게 바로 단백질의 힘이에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시죠? 선생님, 머리로는 알겠는데 실천이 어려워요. 귀찮아요. 깜빡해요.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한 방법을 만들어 봤어요. 작년에 제게 오신 칠십사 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할아버지가 처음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요리도 못하고 복잡한 건 기억도 못해요. 간단한 방법 없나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께 딱 세 가지만 기억하라고 했어요. 첫 번째, 아침에 달걀 두 개 삶아서 드세요. 두 번째, 점심에 참치캔 하나 드세요. 세 번째, 저녁에 두부 반 모 드세요. 이것만요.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셨어요. 네, 이것만 하셔도 충분해요. 세 개월 후에 할아버지가 오셨는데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걸음걸이도 빨라지고 목소리도 힘차졌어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걸 왜 몰랐을까요? 달걀 삶기, 참치캔이, 두부 사기, 이거면 되는 거였네요. 여러분, 이렇게 간단해요. 십 킬로그램이시면 하루 칠 한 컵에 팔 지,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충분해요. 생선 한 토막 이십 지, 두부 반 모 십 지, 저녁 닭가슴살 한 조각 이십오 지, 콩나물 오 지, 이렇게 하면 하루에 팔십 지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더 간단한 무요리 메뉴도 있어요. 아침 우유, 견과류, 삶은 달걀, 점심 참치캔, 구운 김밥, 저녁 두부, 간장, 김치. 이거면 요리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사다가 바로 드시면 돼요. 하루 비용도 계산해 봤는데요. 달걀 두 개 오백 원, 참치캔 하나 천 원, 두부 반 모 팔백 원, 우유 한 팩 칠백 원, 총 천 원이에요. 하루 한 끼 외식비보다 저렴하죠. 이제 타이밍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시간은 두 번입니다. 하나는 아침 공복, 다른 하나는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번째로 채소와 단백질을 드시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운동하신 날엔 끝나고 삼십 분 안에 단백질을 꼭 챙겨 드셔야 해요. 그때가 흡수율이 최고로 올라가는 골든타임입니다. 그리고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비타민씨가 많은 과일이에요. 귤, 사과, 토마토 같은 거예요. 이런 걸 함께 드시면 단백질 흡수가 더 잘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드세요. 아침 삶은 달걀 귤 한 개, 점심 참치캔 토마토, 저녁 두부찌개 사과 한 개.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들도 있어요. 첫 번째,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마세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단백질을 처리하지 못해요. 마치 작은 문으로 큰 짐을 한 번에 들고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요. 두 번째, 가공된 단백질은 피하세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건 단백질은 있지만 나트륨이 너무 많아요. 몸에 좋지 않아요. 세 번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단백질을 소화하려면 물이 많이 필요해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은 드셔야 해요. 네 번째, 단백질 보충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가급적이면 음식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보충제는 정말 식사가 어려운 경우에만 보조용으로 쓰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하시는 분 있으세요? 선생님, 단백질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콩팥에 나쁘지 않나요? 이것도 자주 받는 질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강한 분이라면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부족한 게 더 문제예요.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에 단백질을 충분히 드신 분들은 콩팥 기능이 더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근육이 늘어나면서 몸 전체가 건강해지거든요. 다만 이미 콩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셔야 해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단백질을 아예 안 드시면 안 돼요. 적당한 양을 드셔야 해요. 또 다른 질문도 있어요. 선생님, 나이가 많아서 이제 운동도 못하는데 단백질만 먹으면 효과가 있나요? 네, 있어요. 물론 운동과 함께 하시면 더 좋지만 단백질만 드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팔십 세 할머니 한 분은 거동이 불편해서 운동을 전혀 못 하셨어요. 그런데 단백질만 충분히 드셨는데도 여섯 개월 만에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먹어도 몸에서 잘 활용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십 대 청년이 고기를 먹으면 거의 백 퍼센트 다 흡수해서 근육으로 만들어요. 그런데 칠십 대 어르신이 같은 양의 고기를 먹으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흡수하지 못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할까요? 단백질에도 종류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에요. 동물성 단백질은 고기, 생선, 달걀, 우유 같은 거예요. 이런 건 우리 몸에서 흡수가 잘 돼요. 마치 딱 맞는 키처럼 우리 몸에 딱 들어맞거든요. 식물성 단백질은 두부, 콩, 견과류 같은 거예요. 이것도 좋지만 흡수가 조금 덜 돼요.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비율은 이래요. 동물성 육십 퍼센트, 식물성 사십 퍼센트 정도로 드시면 돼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침 달걀 두 개, 우유 한 잔 동물성, 점심 생선 한 토막, 두부 반 모 동물성 식물성, 저녁 닭가슴살, 콩나물 동물성 식물성, 이렇게 드시면 완벽해요. 선생님, 그런데 너무 복잡해요. 간단한 방법 없나요? 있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단백질을 하나씩 드시면 돼요. 아침 달걀 두 개 손바닥 크기, 점심 생선 한 토막 손바닥 크기, 저녁 두부 반 모 손바닥 크기. 이렇게 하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매일 정확히 계산해서 드실 필요 없어요. 가끔 못 드시는 날이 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칠십 점만 해도 충분해요. 일주일에 오 일만 잘 드셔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근육 보호. 오십 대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드는 근육을 단백질로 지킬 수 있어요. 송은이 씨 말대로 근육 일 킬로그램, 정말 천삼백만 원의 가치가 있어요. 두 번째, 혈관 건강. 아르기닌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혈관 나이를 십 년은 젊게 해줘요. 식물성 육십 퍼센트, 동물성 사십 퍼센트 비율이 중요해요. 세 번째, 혈당 조절. 식사 순서만 바꿔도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네 번째, 뇌 건강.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단백질이 필수예요. 뇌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다섯 번째, 기력 회복. 운동 후 삼십 분 이내 골든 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흡수율이 삼백 퍼센트까지 높아져요. 그리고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매일 달걀 두 개, 참치캔 하나, 두부 반모, 하루 삼천 원으로 한 끼 외식비보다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 타이밍도 중요해요. 아침 공복과 운동 후 삼십 분이 최적이고 비타민 씨 과일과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주의사항도 기억하세요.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가공식품은 피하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자연식품을 우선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뭔가요? 김할머니의 낙상사고인가요? 박성기 할아버지의 오십육 퍼센트 근력 향상인가요? 이명자 어르신의 일곱 살 젊어진 혈관인가요? 아니면 달걀 두 개의 기적인가요? 어떤 이야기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건강한 노년은 거창한 무언가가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 그것이 우리의 노후를 바꿉니다. 매일 달걀 두 개, 참치캔 하나, 두부 반모, 이것만 지켜도 여섯 개월 후 여러분의 몸은 분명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건강한 노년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송은이 씨처럼 근육으로 일억을 만들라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만의 건강한 근육으로 행복한 노후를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 가족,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의 행복이니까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 시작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달걀 두 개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계단을 오르셨어요. 어머니 기력이 좋아졌어요. 이런 변화 소식이 제겐 가장 큰 보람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건강한 노년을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건강한 노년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달걀, 두부, 우유 중 하나라도 있다면 바로 드세요. 바로 실천하는 순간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세 개월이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